726페이지, 726페이지 느헤미야 1장 8절로 10절, 8절로 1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8절로 10절 말씀 세 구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컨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 우리가 느헤미야를 시작을 했는데 느헤미야는 누구였습니까? 느헤미야가 살던 시대는 아닥사스다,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그러니까 요즘으로 계산하면 BC 주전 444년경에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 왕의 모든 신변을 책임지는 가장 최측근이 맡는 그런 직분인 술 맡은 관원으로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던 인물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러므로 BC 586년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과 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의 후예였습니다. 그러니까 포로 이민 3세대 혹은 4세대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조상의 땅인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돌아온 동생 하나니로부터 그 땅의 비참한 현실을 듣게 됩니다. 사람들은 환난과 능욕을 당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져서 도무지 말을 타고 건너갈 수가 없고 성문들은 다 불타 이리저리 흩어져 있더라. 너무 비참하더라. 이 이야기를 듣자말자 느헤미야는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울며 수일간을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핵심은 주여, 이스라엘이 이렇게 된 것은 바로 나와 내 아비 집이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기도했다고 그랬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흐르는 언약 공동체 사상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가 그 사람의 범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한 몸이 되어 운명 공동체이다 보니까 한 사람의 잘못과 문제가 모든 사람의 문제가 되는, 그래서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100년 뒤에 태어난 느헤미야였지만 예루살렘의 멸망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생긴 심판의 결과일진데 그것은 바로 나와 내 아비의 죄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8절 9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열국 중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로부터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옛적에 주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말씀, 그 말씀이 뭘까요? 바로 신명기 28장부터 30장에 걸친 말씀입니다. 소위 생명과 저주, 복과 화에 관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백성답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언약 백성의 삶을 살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들에도 복을 받고 집안에도 복을 받고 너희 뜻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그런 축복의 말씀들이 주어지고, 그러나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값없이 은혜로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 백성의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하며 우상 숭배와 온갖 더럽고 악한 죄에 빠진다면, 그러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희들을 심판하되 그래도 듣지 않는다면 내가 너희를 열국에 흩어버리리라. 그 말씀이 나오는 것이 신명기 28장에서 30장의 말씀이고, 그것을 하나로 합쳐놓은 것이 레위기 26장의 말씀입니다. 옛적에 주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만일 너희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열국 가운데 흩어버리게 하겠지만, 만일 너희가 내게로 돌아와서 다시 말씀을 지켜 행하기만 한다면 너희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를 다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택한 땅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이 약속, 말씀은 길지만은 그 긴 말씀을 딱 두 개로 묶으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서 주여 이 말씀을 기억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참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참 도전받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언제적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의 3세대, 4세대 후손이라고 그랬습니다. 페르시아 시민으로 산 지가 벌써 100년이 넘습니다. 그들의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또 그 땅에 지금 최고의 왕의 측근이 되었으니까 얼마나 그 땅의 학문과 그 땅의 통치에 대하여서 익숙했겠습니까? 그런데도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현실을 보면서 주 앞에 기도하면서 무엇을 붙들고 기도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신명기 28장부터 30장에 나타나는 그 말씀을 붙들고서 하나님 이 말씀을 기억하옵소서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이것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스라엘의 저력이기도 하지요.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시간이 얼마나 흘렀든지 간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을 계승하는, 그래서 비록 바벨론 땅에 있고 페르시아 땅에 있고 시간이 100년, 200년, 300년이 흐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철두철미하게 훈련받아서 그 말씀에 깨어서 말씀에 의지하여서 기도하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물론 다는 안 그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두운 시대에 등불처럼 빛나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있다는 것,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소망이고 바로 이러한 신앙 고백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본문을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지만 이 본문을 어떤 의미에서 가장 잘 접근할 수 있는 키워드를 말한다면 회개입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회개하면 무엇을 떠올리게 됩니까? 우리는 회개하면, 오늘도 회개에 관한 찬송들을 많이 했는데, 회개하면 우리는 일단 가슴을 찢고 눈물을 흘리고 통곡하고 그러한 것들을 많이 떠올립니다. 분명 회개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는 회개는 회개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회개는 무엇인가? 제일 먼저 참된 회개는 바로 자신의 죄에 대하여서 하나님 앞에 철두철미하게 인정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주님, 우리가 열국 가운데 흩어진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여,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악입니다. 여러분, 현실적으로 보면 유다 나라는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은, 그리고 그 뒤를 이어난 페르시아는 대단히 큰 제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그 어디에도 이스라엘이 힘이 없어 무너진 것 아니요, 상대방 나라가 강대국이기 때문에 그들의 군사력으로 이긴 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한 성경의 고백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칼이나 창으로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시면 인간 나라 그 어떤 무기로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무너지고 멸망당하고 예루살렘이 초토화되고 그렇게 포로로 끌려간 것은 다름 아닌 그들이 하나님 백성의 아이덴티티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불순종하며 말씀에서 떠난 타락의 삶, 불순종의 삶의 바로 심판이었습니다. 이것을 철두철미하게 인정한 것입니다. 환경과 어떤 분위기 탓, 다른 사람 탓이 아니었습니다. 철두철미하게 내 탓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 모든 되어진 근본 원인이 말씀에서 떠났다는 분명한 말씀에 근거하여서 그 정확한 분석을 해내는 것, 이것이 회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뭐겠습니까? 말씀 앞에 자신의 죄가 드러났을 때 그 다음부터는 가슴을 찌르는 아픔이 생기고 브로큰 하트가 생기고 탄식하며 통곡합니다. 그러나 여기까지만 멈춘다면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온전한 의미의 회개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자칫 잘못하면 후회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회개는 뭐냐? 말씀에 근거하여서 자신의 이런 모든 일이 하나님 말씀에서 떠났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서 아파하면서 그 다음에 어디로 돌아가느냐? 바로 오늘 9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번번이 말합니다마는 여러분들 구약 성경에 돌아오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다, 혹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다, 너희들은 돌아라, 돌아서라, 돌이키라, 이 모든 말이 우리식으로 표현한 뭐냐? 회개입니다. 회개가 뭐냐 했을 때 바로 죄로부터, 불의로부터, 어둠으로부터 하나님으로, 빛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터닝 백, 돌아서는 것이 회개입니다. 방향 전환입니다. Change of mind, 마음의 변화입니다. Change of action, 행동의 변화입니다. 돌아서는 것입니다. 죄를 깨달았습니다. 아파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픔과 후회로 끝나버리면 참된 회개가 될 수 없습니다. 진짜 그것이 아픔이냐, 그것이 죄냐 알았다면 아파하는 가운데 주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 안 했습니까? 내가 내 자신의 왕이 되고 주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삶의 중심이 자기 중심성입니다. 우리가 요즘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어제 오늘 나오신 분들은 함께 나눴습니다마는 계속해서 육체의 소욕, 육체, 육체하는 것이 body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sinful nature, 아직도 우리 속에 덕지덕지 남아있는 죄의 오염 덩어리들, 옛사람의 자아들, 옛사람의 속성들입니다. 그것의 핵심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철두철미하게 자기 영광과 자기 자랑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마음에 탐욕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려는 그 마음입니다. 그것에서 단절하고 돌아서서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 중심, 하나님 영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돌아서는 것, 터닝 백, 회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선포하신 복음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는 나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시는 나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영광 받으시는 나라.
그런데 인생이 타락합니다. 제가 이야기했지만 타락이란 뭐라고 그랬습니까? 원래 있던 자리를 이탈하는 것이 타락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으로 우리에게 참된 만족과 기쁨과 행복이 밀려드는 것이 예수 믿는 믿음의 즐거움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타락하니까 어떡합니까? 내가 내 자신의 왕이 되고 내 뜻대로 내 즐거움을 위하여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방향을 돌려버린 것입니다. 생명이 되신 주님으로부터 사망으로 돌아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망길 가고 있는 이들을 생명으로 돌이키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요구하신 것이 뭡니까? 회개하랍니다. 내가 내 자신이 왕이 되어서 내 뜻대로 살던 그 자리에서 돌아서서 다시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왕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의 통치 아래 거함으로 나를 영화롭게 하는 그 본래적인 부르심의 목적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 돌이킴을 위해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돌아선다는 것은 의지적인 결단이 반드시 가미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개는 지성적이요, 감성적이요, 그리고 의지적인 것이 함께 combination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참된 회개의 절정은 무엇입니까? 마침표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이거 지키지 않으면 또 심판받겠다는 두려움이 아니라 5절 6절에도 말씀 우리가 지난주 봤지만은 주를 사랑하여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여서 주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이것이 진정한 돌아섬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했다면서도 돌아섰다면서도 아직도 내가 하나님이 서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앉아 있지는 않습니까? 여전히 나의 고집과 나의 주장에 집착하는 것은 아닙니까? 이것을 청교도들은 유사회개라 했다 했습니다. 회개 비스무리한 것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비슷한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입니까? 아닙니까? 회개인 것 같지만 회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짜 회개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것이 참 우리의 실존입니다. 돌아섰다고 우리가 생각하는데도 여전히 아직도 내 고집과 내 주장이 나를 붙들고 있습니다. 유사회개입니다. 생명 없는 회개는 무엇으로 확인되느냐? 내 고집이 사라지고 오직 주님을 사랑하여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붙들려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참된 회개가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무엇입니까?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쫓겨나서 도무지 우리가 찾을 수 없는, 그 누구도 우리의 존재를 알아볼 수 없는 그곳에 박혀 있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약속대로 우리를 다시 찾아내시고 돌이키시고 회복하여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약속을 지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실패자에 대해서 재기의 기회를 잘 주지 않습니다. 내일 새벽 본문 갈라디아서 6장 1절로 4절에도 바로 그 문제를 참 잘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새벽에는 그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좀 다루려고 그러는데, 심지어는 주님의 은혜로 돌아올 수 없는 자들을 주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은혜로 돌아서 하나님의 자녀의 반열에 서 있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그런 은혜를 경험한 교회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참 우리는 실패한 자, 무너진 자, 한번 어려움을 겪은 자에 대한 용납과 그들의 재기에 대하여서 참 포용하지 못합니다. 한 번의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 때로는 무섭게도 외면하고 낙인을 찍는 것, 참 이것이 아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반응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말씀을 지켜 돌아오면 너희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돌이키겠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지금 나가도 너무 나갔다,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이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없어, 내 삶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나를 받아줄 수 없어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언제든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탕자의 비유 나오죠. 탕자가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아버지 유산을 나눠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상속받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아버지에 대해서 유산을 나눠달라는 말은 뭐겠습니까? 아버지를 죽은 존재로 취급하겠다는 뜻입니다. 유대법에 의하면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상속을 요구하면 그 즉시로, 유산을 받는 즉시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법적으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떠난 탕자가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절망의 마지막 단계에서 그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그 누구도 그를 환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는 달려와서 그 아들을 맞이하고 그 아들의 발에 신발을 신기고 가락지를 끼우고 옷을 입힙니다. 이것은 모두 다 바로 신분의 회복이란 의미라고 했습니다. 돌아오기만 하면, 돌이키기만 하면 얼마든 멀리 갔든지 하늘 끝에 있든지 바다 깊은 곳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받아주십니다. 이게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10절 말씀, 이들은 주께서, 왜냐하면 이들은 주께서 일찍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일찍이 주께서 주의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셨다. 무슨 사건을 떠올립니까? 무슨 사건이지요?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 사건의 마지막 절정적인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뿌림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큰 권능과 능력으로 구속하신 주의 백성, 이 구속이라는 것은 값을 지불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이들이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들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되 우리를 포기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아니하시는 유일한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값주고 사신 바 된 구속받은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들의 핏값으로 샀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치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너무 귀한 백성이기 때문에, 귀한 자식이기 때문에 귀한 자식을 부모가 더 강하게 다루듯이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존귀한 아들의 피로 값주고 사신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의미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더 혹독하게 대하시고 더 말씀에 철두철미하게 근거하여서 우리를 다루시고 때로는 무섭게 우리에게 채찍을 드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아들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구속받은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를 포기 못하십니까? 아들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구속받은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포기치 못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딴 길로 가면 주님은 무섭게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을 가지고 우리에게 태클을 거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자포자기하고 우리 자신 스스로도 포기하는 바로 그 자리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 너 포기 못한다. 다른 사람은 다 너를 포기했을지라도 심지어는 너를 낳은 너의 부모도 너를 이제는 감당 못한다고 포기할지라도 나는 너를 포기 못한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갖고 날마다 주 앞에 돌았으며 날마다 주께로 방향을 돌리며 주님의 주님 되심을 모시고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복된 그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